할렐루야. 말씀과 기도로 하루의 문을 여는 5월 11일 새벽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신 믿음의 식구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편 119편 14번째 시입니다. 눈에 해당하는 14번째 시 우리 함께 낭송하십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 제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발에 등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길에 빛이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에 많은 도전과 어려움이 있을 때에 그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은 생명의 말씀인 주의 거룩하신 말씀에 있음을 알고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5장 1절부터 13절, 우리 고린도전서 5장 전체를 본문으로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13절 함께 봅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네, 고린도 교회의 첫 번째 문제를 이 앞부분에서 다뤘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분쟁의 문제였습니다. 오늘 5장에서는 두 번째 고린도 교회 문제를 다루는데 음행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근친상간과 관계된 음행의 문제인데 이러한 문제가 나타날 때에 교회가 이 문제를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또한 바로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하느냐, 거룩한 공동체로서의 중요한 말씀이 오늘 선포되고 있습니다. 고린도라고 하는 그 지역은 그 당시에 그 상황과 또 아주 무역업이 그렇게 흥왕하던 것 같은 배경에 따라서 많이 성적으로 문란한 도시였습니다. 그러한 도시에 주님의 피값으로 교회가 세워지면서도 이미 그러한 문화에 익숙해 있었던 사항들이 성도들의 거룩의 삶을 훼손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배경을 가지고 이러한 성적 타락과 성적인 죄, 또 음행의 문제가 나타날 때 교회는 이 문제를 어떻게 다스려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이러한 문제를 다루는 것을 먼저는 이러한 문제를 그냥 덮지 말고 죄를 죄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가르쳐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특별히 2절에 보니까 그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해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 죄 문제를 하나님 앞에 아픔을 가지고 회개하며 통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여기 12절에 보니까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세상이 그러한 것을 눈 감고 오늘 세태가 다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교회에서도 그러한 것을 눈 감지 말고 죄를 죄라고 지적하고 분명히 가르치고 또한 그것을 통하여서 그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교회적으로 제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현대사회, 특별히 현대교회에서는 이와 같은 이 음행의 죄를 죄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지나가는 그와 같은 상황이 고린도 교회에서 동일하게 있었다는 것을 우리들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죄를 지적하고 회개할 기회가 주었는데도 돌이키지 아니하면 교회에서 내어 보내라, 출교하라는 그와 같은 명령을 합니다. 여기에서 출교하는 목적을 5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와의 거룩한 성도와의 교제가 끊어지고 이러한 권징이 나타날 때 그 사람들이 거룩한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 머리로 한 교회와의 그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 영적으로 매우 고통스럽고 아프다는 것을 그들이 깨달으면서 돌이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게 하기 위하여 이와 같은 권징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참 부도덕하고 또 특별히 성적으로 너무 죄악이 범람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깨어서 날마다 성령 충만으로 거룩의 삶을 추구하지 않으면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눈과 우리의 입과 우리의 귀와 우리의 또한 삶이 여지없이 무너질 수 있는 그와 같은 어려운 때를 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적인 죄악에 있어서는 성경이 부분 부분에서 가르치는 것처럼 이와 같은 그 성적 죄악이 저질러질 수 있는 자리를 내가 스스로 만들거나 또한 그러한 자리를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리 가운데 들어갈 때는 그것에 있으면서 내가 그 죄악을 이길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 자리를 과감하게 피해서 어떻게 보면 요셉이 한 것처럼 도망쳐 나와야 합니다. 그 자리를 내가 거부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에 이와 같은 죄악에서 우리 스스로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 어떠한 시대보다도 성적인 그 같은 유혹과 거룩한 공동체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거룩을 훼손하려고 하는 악한 사탄 마귀의 그 공격이 아주 심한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 날마다 성령 충만으로 거룩하신 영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그 거룩하신 영의 소원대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자신을 드리며 이 죄악이 우리를 침범하지 못하도록 성적 죄악이 저질러질 수 있는 장소를 우리들이 만들지 아니하고 또한 그와 같은 자리를 피하는 지혜로운 성결의 삶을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공동체로, 거룩한 가정으로 힘있게 세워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두 번째 음행의 문제를 어떻게 다루어야 될 것인가. 교회적으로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이 문제에 대한 귀한 가르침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삶이 오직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그 말씀처럼 거룩한 공동체와 거룩한 심령으로 살아가는 승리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기도 합니다. 아멘. 오늘도 거룩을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힘있게 이루어 가시는 승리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